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할 작품 Alive in Amsterdam입니다. Absolute beginner level입니다. 삼십일 카운트 forward, no tag, no restart. 자, full count 먼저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섹션 일. 오른발 사이드에 두시면서 hip bump를 오른쪽, 왼쪽. 자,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을 두 번. 한 번, 두 번. 자, 이제, 이제는 왼쪽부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한 번, 두 번. 카운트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hip bump 하실 때는, 자, 오른발, 오른쪽 hip bump 하실 때는 오른쪽으로, 어, 체중을 이동을 좀 하시면서 오른쪽에, 어, 종이 한 장을 딱 치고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치고, 그 다음에 왼쪽 hip bump 하실 때도 왼쪽 치고, 다시 오른쪽 두 번 하실 때는 치고 bumping 하시면 되고, 다시 왼쪽도 bumping, bumping 하신 다음에 bumping, bumping. 카운트 다시 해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섹션 이, hurly-gurly step. 자, 오른발 스텝, side step together, side touch. 왼쪽 side step, 오른발 together, side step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발을 브러쉬로 이렇게 앞으로 쳐줍니다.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일 번과 이 번 연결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over vine step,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back, 왼발 포인트. 이제는 왼발부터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자, 이번에, 어, 왼발 사분의 일 턴 보시면서 왼발을 back으로 갖다 두시고 오른발은 그 옆으로 터치로 찍어주십니다.
자, 섹션 이, 삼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시면 됩니다. 자, 삼는 cross point 두 번 합니다. 오른발 크로스, 왼발 옆에 찍어주시고, 왼발 크로스, 오른발 옆에 찍어주시고, 마지막 재즈 박스, 오른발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로 마무리. 섹션 사 해보겠습니다. Cross point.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자, 이래서 사까지 full count 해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사, 일, 이, 삼, 사, 재즈, 박스. 두 번째 wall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이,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이, 삼, 일, 이, 사, 삼, 사, 재즈 박스. 오, 육, 칠, 팔, 이. 자, 쓰리 wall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일, 이, 사, 오, 육, 삼, 사, 오, 육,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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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삼, 四, 제, 즈, 박스. 감사합니다.